우주는 아름답지만 그만큼 위험한 곳이기도 합니다. 도대체 어디가 가장 위험할까요? 첫 번째, 은하의 심장에 숨어있는 초거대 블랙홀. 모든 빛과 시간을 집어삼키죠. 두 번째, 감마선 폭발. 몇 초 만에 행성을 증발시킬 만큼 강력한 폭발입니다. 세 번째, 중성자별 근처. 그 중력은 철로 만든 우주선조차 찢어버립니다. 네 번째, 은하와 은하 사이의 공허. 빛도 공기도 온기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태양의 분노. 거대한 플레어 한 번이면 지구의 전자망이 무너질 수 있죠. 여섯 번째, 블랙홀 주변의 시공간 왜곡. 그곳에서는 시간조차 느리게 흐릅니다. 일곱 번째, 다크에너지의 바다. 보이지 않는 힘이 우주를 찢어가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빅립. 모든 별과 행성이 원자 단위로 찢겨나가는 우주의 최후. 그럼에도 우리는 이 거대한 우주 속에서 살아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기적이죠.